코인 노래방 가서 뭐 노래 몇 곡 부른 다음에 그 안에서 <laughs> 그랬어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블라인드 처리되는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학교 코드, 반번호를 포함한 지원자의 소속 고등학교 정보, 주민등록번호, 성별, 종교, 부모 및 친인척의 사회 경제적 지위는 블라인드 처리됩니다.
또한 자율동아리, 봉사활동 실적 중 활동 내용, 독서활동 항목 역시 블라인드 처리됩니다.
그리고 창의적 체험 활동 및 세부 능력 특기사항에서도 개인 신상이나 지역, 학교를 유추할 수 있는 정보는 모두 블라인드 처리됩니다.
안녕하세요. 생기부 리얼 분석 진행을 맡은 스카우터 김도현.
설혜빈입니다. 스카우터의 생기부 리얼 분석, 오늘이 벌써 두 번째 시간이죠?
맞아요. 오늘은 어떤 학과의 생기부를 분석할지 궁금한데요. 오늘의 학과는요?
네, 바로 도시사회학과입니다.
오늘은 도시사회학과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고 있는 송하연 스카우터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형으로 도시사회학과에 합격한 송하연 스카우터입니다. 오늘 제 생활기록부를 살펴보면서 수험생분들께 도움이 될 이야기들을 전달해드리려고 합니다.
서울시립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려면 먼저 어떤 걸 봐야 할까요?
지난 시간 영상 본 사람분들이라면 알고 있으시겠죠? 당연히 인재상이죠. 네, 서울시립대 학생부 종합전형은 인재상을 기반으로 다양한 역량과 경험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전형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하연 스카우터의 생활기록부를 보기 전에 먼저 도시사회학과에서는 어떤 인재를 원하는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아요. 하연 스카우터가 도시사회학과의 인재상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서울시립대학교 도시사회학과의 인재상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국어, 영어, 수학, 통합사회 또는 통합과학 영역에서 균형 있는 학업 성취도를 나타내는 학생. 두 번째, 사회현상에 대한 객관적 관찰력을 갖추고 창의적, 혁신적 문제제기를 할 수 있는 학생. 세 번째, 동아리 활동, 팀 프로젝트, 토론과 실습을 통한 학습 활동에 적극적인 학생입니다.
그렇다면 하연 스카우터의 생활기록부가 도시사회학과 인재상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생활기록부를 보니까 하연 스카우터가 일, 이 학년 총 이 년간 방송부 활동을 열심히 하셨더라고요. 일 학년 때는 방송 편집과 교내 방송을 많이 했고 라디오도 직접 담당하셨네요.
이 학년 때는 방송부 엔지니어로 활동하고 아나운서 역할까지 맡으셨던데요. 또 동아리 발표에서는 직접 방송 프로그램을 기획하기도 했고요.
이렇게 방송에 진심이게 된 계기가 있었을까요?
처음에는 막연히 영상 만드는 게 재미있어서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 학년 진로활동 시간에 친구들이 한국 단편 문학을 부담 없이 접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태준 작가의 꽃나무는 심어놓고 라는 작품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일제강점기가 배경인 소설인데 흔히 역사 교과서 보면 그렇잖아요. 뭐 많은 사람들이 죽고 기근에 시달렸다. 근데 이런 거 글만 읽어서는 잘 와닿지 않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영상으로 책 내용을 시각화해서 그 이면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당시 사람들이 얼마나 벼랑 끝에 몰려 있었는지 저도 많이 공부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친구들의 반응은 어땠어요?
아, 친구들이 텍스트로 읽었을 때는 잘 와닿지 않았는데 영상으로 보니까 당시 시대상이 잘 느껴져서 좋았다는 평가를 많이 해줬어요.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었다는 점에서 저한테 의미가 되게 컸던 것 같아요. <laughs> 그때부터 미디어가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구나라는 걸 체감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만들고 또 소재를 고를 때에 있어서도 제 마음가짐이 더 진지해지고 신중해졌던 것 같아요.
그럼 그때부터 영상에 대한 시각이 좀 더 깊어진 거군요.
어, 네. 그 활동을 하고 이후에는 미디어가 사회와 어떻게 연결되는지까지 고민하게 됐어요. 그래서 미디어의 본질은 사회라는 시각에서 방송을 바라보게 되었죠. 예를 들면 미디어 속 차별과 인권 침해를 기능론적인 관점에서 분석해 본 적도 있어요. 방송을 만들면서 단순히 재미를 넘어서 사회적인 의미까지 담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런 과정이 쌓이면서 방송을 다루는 태도도 네, 달라졌습니다.
그런 변화가 생기부에도 정말 잘 담겨 있네요. 방송을 사회를 비추는 도구로 바라보게 된 과정이 정말 인상적이에요. 그런데 삼 학년 때에는 사회 문제 탐구 동아리를 하셨더라고요. 삼 학년 때 방송부를 그만둔 이유가 있으실까요?
어, 어, 그 질문은 제가 실제로 면접 받을 때도 받은 질문인데 어, 되게 예리하신데요. <laughs> 아무래도 방송부 활동은 실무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그 사회학에 대한 학술적인 접근이 좀 어려웠거든요. 사회를 바라보는 식견을 넓히고자 삼 학년 때에는 사회 관련 동아리를 하고 싶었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니까 면접 때 교수님께서 그러면은 방송에 진심이었던 이 년, 그리고 사회 동아리로서의 일 년, 정확히 어떤 일을 하고 싶은 건가요? 라고 질문을 하셨어요.
약간 받으셨을 때 당황하셨을 것 같은데 그럼 그때 혹시 뭐라고 답변하셨어요?
아, 궁극적으로는 미디어 매체를 통해 사회 현상을 이제 드러내고 사회적 이슈에 대한 논의의 장을 넓혀서 더 나은 사회를 만드는 것이 목표다라고 <laughs> 반짝반짝하게 말씀드렸어요.
음,
그래서 처음에는 미디어 계열을 희망했지만 미디어 매체 기술이나 실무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사회학 그 자체를 깊이 있게 분석하는 그런 역량의 필요성을 느꼈다고 답변을 드렸었어요.
하연 스카우터가 사회학에 얼마나 관심이 많은지, 그리고 진로에 대해 얼마나 깊이 고민했는지가 잘 느껴지는 답변이네요.
어, 생활기록부를 읽어보면은 정말 다양한 팀 프로젝트를 또 열심히 하셨더라고요. 이런 부분이 도시사회학과 인재상과 또 정말 잘 맞는 것 같고요. 혹시 기억에 남는 팀 프로젝트가 또 있으실까요?
네, 삼 학년 동아리 활동 중에 왜 세계의 절반은 굶주리는가 라는 책을 읽고 국제기구 규율의 영향력과 구속력에 대해 토론한 적이 있어요. 그 과정에서 니부어의 윤리사상을 활용해서 논의를 확장하기도 했고요. 이후에는 사막화로 인한 환경 난민 문제를 줄일 방법을 고민하다가 환경단체에 기부도 하는 그런 활동을 계획하기도 했었습니다. 나중에는 공정무역을 주제로 관련 환경단체의 수익금을 기부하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던 거예요. 독서에서 그치지 않고 부원들과 토론하고 또 실제로 실천까지 해볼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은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하연 스카우터는 활동도 정말 다양하게 하셨는데 그중에서도 장을 굉장히 많이 하셨더라고요. 뭐 동아리장, 모든장, 팀장까지 어, 어떻게 보면 학교생활 내내 책임 있는 역할을 맡으신 것 같아요.
네. <laughs> 맡은 역할이 있으면 끝까지 책임지려고 노력했어요. 조금 바쁘긴 했지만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팀워크나 리더십도 키울 수 있었고요. 그런 모습들이 학교 생활 전반에서도 잘 녹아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출결이나 학교생활 같이 학생의 태도 부분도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중요한 요소잖아요. 그런 점에서 충분히 성실함이 잘 전달됐을 것 같아요.
맞아요. 특히 출석 같은 기본적인 생활 태도나 동아리 모든 활동에서의 적극적인 참여도 결국 학생의 진정성을 보여주는 일부분이잖아요.
저는 하연 스카우터의 생활기록부를 읽으면서 모든 부분이 인상 깊었지만 특히 교과 세부 능력 특기사항이 눈에 띄었어요. 도시사회학과 인재상에 포함된 것과 같이 하연 스카우터는 실제로 균형 있는 학업 성취도를 보여주셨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성취도뿐만 아니라 다양한 과목의 선생님께서 어, 적극적이고 협동적인 학생, 눈을 빛내며 수업에 집중, 항상 성실 같은 표현으로 평가해 주셨더라고요. 이런 부분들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다양한 과목을 다 열심히 공부하려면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떻게 균형을 맞추면서 학업을 이어가셨나요?
네, 저도 처음부터 모든 과목을 균형 있게 잘했던 건 아니었어요. <laughs> 근데 여러 과목을 공부하면서 얻을 수 있는 그 시야의 확장이란 게 있잖아요. 제가 수학을 정말 못했는데 수학 공부 열심히 하면서 뭐 얻어지는 그런 시야의 확장이라든지 또 제 한계라고 느껴지는 것들을 이렇게 극복하는 과정도 보람찼고요. 그리고 학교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게 결국은 제가 만들고 싶은 콘텐츠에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어느 한 과목을 특별히 포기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정말 도시사회학과가 찾던 그런 학생인 게 느껴지는데요. 이제 하연 스카우터가 왜 이 학과를 선택했는지, 그리고 도시사회학과의 인재상이 어떤 학생을 말하는 건지 하연 학생을 통해서 좀 더 잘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아까 하연 스카우터가 면접도 자신 있게 봤다고 했잖아요. 그럼 면접에 관해서도 안 물어볼 수가 없겠죠.
네, 맞아요. 생기부만 봐도 사회 문제에 관심이 많다는 게 아주 많이 느껴지니까요. 실제로 면접에서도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으셨다고요.
네, 맞아요. <laughs> 예를 들어서 어, 사회적 소수자에 관심이 많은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어떤 집단인가요? 뭐 이런 질문도 받았었고 저는 장애인이랑 노인을 중심으로 말씀드렸던 기억이 나요.
어떤 이유에서요?
학교에서 장애 이해 교육을 들으면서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장치가 특히나 열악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 노인의 경우에는 저출산, 고령화가 심화되는 상황에서 젊은 세대와 어떻게 공존할 수 있을지를 고민해야 할 것 같다고 말씀드렸어요.
생활기록부를 보면은 시각장애인을 위한 대체 테스트 필요성 탐구와 장애인 이동권과 일본화 문화의 연결, 치매 노인 지원 부족 문제 탐구 등 관련 활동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어, 이런 활동이 하나하나 따로 보면 그냥 좋은 활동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지금 말씀하신 면접 답변과 연결해서 보면은 그 안에 일관된 문제의식과 관심사가 잘 드러나는 것 같아요.
교수님께서도 생기부만 봤을 때보다 면접에서 하연 스카우터의 진심이 더욱 잘 느껴지셨을 것 같네요.
아, 맞아요. 그런데 교수님께서 어, 근데 노인을 위한 정책은 결국 젊은 세대한테 부담 아닌가요? 막 이렇게 추가 질문을 하셔가지고 약간 당황했었던 기억이. <laughs>
그 질문에는 어떤 답을 하셨나요?
아, 물론 부담이 될 수 있는 건 맞지만 어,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 모두 한 사회의 구성원이잖아요. 그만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방향을 고민하고 싶다고 답했어요. 무턱대고 한 세대의 부담을 가중시키기보다는 타- 서로 타협하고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삼 학년 확률과 통계 시간에 교원의 교육활동 침해 정도를 분석한 활동을 했더라고요.
어, 단순히 개념을 배우는 게 아니라 실제 데이터를 분석했다는 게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혹시 어떻게 하셨나요?
네, 이 활동도 교수님께서 인상 깊게 보시고 면접 때 질문하셨었는데요. 네, 교육활동 침해 정도에 대한 학생과 학부모, 교원의 인식 설문조사 공식 보고서 자료를 활용해서 확률 변수와 가중치를 직접 분석했어요. 더 나아가서 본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똑같은 내용의 설문조사를 진행해서 직접 데이터를 비교 분석해 보았습니다.
직접 데이터를 수집해서 분석까지 하셨다니, 그 과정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뭐였나요?
숫자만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사회적 의미를 읽어내는 게 중요하다는 걸 배웠어요. 사실 그게 사회학의 핵심이기도 하거든요. 네, 그 수학적 접근이 사회 문제를 객관적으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그때 체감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삼 학년 사회문화 시간에 했던 활동이 가장 인상 깊었어요. 반려동물 보유세에 대해 토론하셨더라고요. 최근 동물권에 대한 논의도 활발한데 어떤 활동이었는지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처음에는 단순히 보유세 찬반을 논의하는 토론이었어요. 그런데 진행하면서 제가 그 반려동물 보유세라는 명칭이 동물을 소유물로 간주하는 건 아닐까 하는 의문이 들었어요.
음. 어, 흥미로운 시각인데요. 저도 반려동물을 키우는 입장에서 뭔가 마음이 그랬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해외 사례를 찾아보니까 유럽에서는 허가세라는 표현을 사용하더라고요. 이런 점을 비교 분석하면서 국내에서도 명칭의 변경 논의가 실제로 이루어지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문제를 고민해 본 경험이네요. 이렇게 시의성 있는 문제들에 관심을 가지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는 평소에 뉴스나 책을 자주 읽었어요. 자연스럽게 관심 있는 분야가 생기게 되고, 그럼 또 그거에 대해서 깊이 탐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활용해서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보고 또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힘을 길렀어요. 주도적으로 근거를 찾고 탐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 그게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하연 스카우터의 생활기록부를 보면 생기부만 봤을 때 몰랐던 그런 매력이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면접에서 답변까지 들으니까 더 인상 깊게 다가오는 것 같고요.
맞아요. 그리고 궁금한 게 그 많은 활동들을 어떻게 그렇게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말씀하실 수 있었던 거예요? 정말 생기부 내용을 하나하나 잘 숙지했다는 게 느껴져서요.
저는 면접 준비할 때 제 생기부를 그냥 읽는 게 아니라 거기서 자주 등장하는 활동이랑 키워드를 먼저 찾았어요. 예를 들면 저는 장애인 관련 활동이나 토론이 많았잖아요. 그거를 단순한 나열로 보이지 않도록 왜 장애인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지 그것에 대한 질문을 스스로 던져보면서 정리를 했어요.
음, 생기부 바탕으로 자기만의 질문을 만들어 본 거네요.
그쵸. 그리고 생기부에 나오는 용어나 활동을 다시 한번 공부해보기도 했어요. 나중에 가면 솔직히 많이 잊어버리잖아요.
그쵸.
그쵸.
예, 단순히 또 제가 뭘 했는지보다 제가 앞으로 어떤 사람으로 성장할지를 보여주겠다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그런 점을 면접에서 잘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아마도 그런 노력 덕분에 교수님들도 하연 스카우터에 대해 더 궁금해지셨을 것 같아요.
하연 스카우터님, 말씀하시는 게 너무 또박또박하고 조리 있어서 면접 때도 딱 이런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그때 준비는 어떻게 하셨어요?
저는 생기부를 그냥 외우기보다는 거기서 자주 나오는 활동이나 키워드를 먼저 분석했어요. 예를 들면 장애인 관련 활동이 많았잖아요. 그걸 단순히 나열하는 게 아니라 왜 이 활동을 했는지, 나한테 그 활동이 어떤 의미였는지를 계속 정리하면서 말로 풀어보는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구체적으로 말로 풀어보는 게 어떻게 하셨나요?
그게 글로 썼을 땐 괜찮은데 입으로 뱉으면 또 다르잖아요.
음, 음, 그쵸.
입으로 말을 하려니까 많이 막히, 막히게 되어서 그래서 큰 소리로 입에 익히는 연습을 많이 했어요.
음,
음.
네, 제가 부끄러워서 제 방에서는 못하겠고 코인 노래방 가서 뭐 노래 몇 곡 부른 다음에 그 안에서 대본도 읽고 말하기 연습도 하고 그랬어요. 그게 노래방이 원래 그러라고 있는 곳은 아닌데 <laughs> 그러, 그러라고 쓰는 곳이 아닌데요. 저는 이제 사람이 좀 적은 곳을 <laughs> 찾아가서 몇 곡 예의상 불러주고
아니, 제 생각에는 누가 랩하는지 아셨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옆방에서 랩하나? <laughs> 예, 아, 옆방에서 막 또 노래하고 있는데 옆에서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러고 했으면은 <laughs> 근데 아, 은근히 괜찮았어요. 네.
이건 진짜 꿀팁인데요?
따라해도 되는 건가? <laughs> 네, 또 영상도 되게 많이 찍어봤었어요. 제가 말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보면 부족한 부분이 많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위주로 많이 고쳤던 것 같아요. 그래도 결국 중요한 건 내가 누구인지를 스스로 정리를 하는 거더라고요.
음, 그럼 결국에는 단순한 준비가 아니라 자기 탐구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어, 정말 멋있는데요?
그러면 생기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면서 힘들었던 점이나 아쉬웠던 점이 있었나요?
저는 조금 늦게 학생부 종합전형 준비하는 방법을 알아보느라고 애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시립대 스카우터를 알았더라면 <laughs> 정말 좋았을 텐데 그때 아무것도 몰랐어요. 저는 뭐 학원을 다니거나 뭐 과외를 다녀본 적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교과 공부든 비교과 활동이든 전부 저 혼자 알아보고 스스로 준비를 해야 됐었어요. 근데 그런 점이 가장 힘들었죠.
아이고.
근데 그렇지만 그때 그렇게 스스로 해내는 연습을 많이 해서 지금 대학 생활에 굉장히 큰 도움을 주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 여기서 잠깐 시립대 유튜브를 들어가시면은 더 많은 콘텐츠를 보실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laughs>
마지막으로 수험생분들께 도움될 만한 질문 몇 가지 드릴게요.
네, 우선 첫 번째, 도시사회학과 세 가지 인재상 중에서 하연 스카우터와 가장 잘 맞았다고 생각하시는 인재상은 뭔가요?
저는 제 생기부에서 특히 돋보이는 부분이 동아리 활동, 팀 프로젝트, 토론, 실습이라고 생각해요. 삼 년간의 교과 활동을 보면 어떤 의제에 대해 토론하고 발표하고 조사해서 결과물을 도출한 활동이 좀 많았어요.
음.
그런 점이 도시사회학과 인재상에 잘 맞았던 게 아닐까 싶어요. 일, 이 학년 시절에는 팀 프로젝트를 능동적으로 주최하고 행사도 진행하면서 활동의 비중을 두었다면 삼 학년이 되어서는 조금 더 이론적이고 학술적인 논리력을 갖추는 데 집중을 했었습니다. 특정 윤리학자의 이론을 현실에 적용해보고 해결 방법을 고찰해본다. 이런 식으로요.
음.
그리고 기부나 발표, 콘텐츠 제작 이런 가시적인 결과물을 남겨보기도 했고요. 면접 때도 마지막으로 인재상을 언급하면서 제가 얼마나 도시사회학과 인재상에 어울리는 학생인지 어필했던 기억이 납니다.
두 번째 질문, 시립대 도시사회학과만의 장점 부탁드립니다.
아, 도시사회학과의 장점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어디서부터 말해야 될지 고민되는데.
어, 이렇게 되면 저희도 질 수 없는데요.
<laughs> 도시사회학과 장점이 뭐냐면요. <laughs> 우선 교수님들께서 요즘 트렌드에 좀 관심이 많으세요.
음.
영상, 에스엔에스, 게임 이런 문화 콘텐츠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고 수업에서도 이런 주제를 다루기도 해요. 또 학생들이 교내외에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독려해 주십니다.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얼마든지 도전해 볼 수 있는 분위기예요.
그러면은 학과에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활동이 있으실까요?
어, 네. 도시사회학과만의 특별한 경험이 있는데요. 바로 도시영화제입니다. 아마 대학에서 그것도 학과 차원에서 영화제를 직접 주최하는 경우는 정말 드물 거예요.
도시사회학과에서 영화제를 한다고요?
<laughs> 네, 사회학과가 왜 영화제를 하지? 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영화는 결국 사회를 비추는 거울 같은 존재잖아요. 그래서 사회를 연구하는 도시사회학과와도 잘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쉽게 해볼 수 없는 경험이라서 영화와 평론에 관심 있는 예비 도사인 분들이 도시사회학과 오시면 꼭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서울시립대를 준비하는 수험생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고등학교 입학한 후에 처음 봤던 수학시험에서 인생 최저 점수를 받고 막 진짜 엉엉 운 기억이 아직까지도 <laughs> 생생한데요.
아이고.
그때 저는 진짜 대학 못 간다고 생각했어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이 정말 많이 됐었는데 목표를 향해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서 원하던 서울시립대학교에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달리는 중에는 내가 잘 달리고 있는지 모르는데 달리고 나서 기록을 재보면 내가 참 잘 달렸구나 하는 생각이 들 테니까요. 하지만 매일 세네 시간씩 자고 밥 거르고 커피 마시고 그러지 말고 건강은 꼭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상 도시사회학과 선배의 생활기록부 리얼 분석이었습니다.
네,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스카우터 인스타그램으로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립대학교 입학과 관련한 더 자세한 사항은 서울시립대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저는 삼 학년 사회문화 시간에 했던 활동이 가장 인상이 깊었어요. 반려동물 유세에 대해서 토론하셨더라고요.
이것저것 도장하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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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가 안 보였어. 제가 진짜 이걸 내가
다시 할게요.
반려동물 유세 너무 웃긴데.
반려동물 기호 일 번 뽀삐, 기호 이 번 초코, 기호 삼 번 해피.